각질 제거와 보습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이 독일 슈르덴 풋크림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풍부한 카모마일 성분이 고농축되어 피부에 깊은 영양과 수분을 공급하며 갈라지고 거칠어진 팔꿈치와 발뒤꿈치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
Artlist.io.
오일감이 느껴지면서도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로 가꿔줍니다. 사용 후 부드러워지고 부들부들해지는 피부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발림성이 좋아 바르기 쉽고 빠르게 스며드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부가 잘 녹아내리고 향기와 함께 피부에 활력을 더해주는 이 제품은 각질 제거와 동시에 피부를 건강하게 가꿀 수 있는 믿음직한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